세월호 참사 당일 청와대 의약품 불출 대장에서 드레싱이 사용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드레싱은 상처난 부위를 소독하고 이를 테이프 등으로 덮는 것을 말하는데요. 앞서 박영수 특별검사팀은 세월호 참사 다음 날 박근혜 얼굴에 주삿바늘 자국을 확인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세월호 참사 당일이나 전날 미용 시술을 받았을 개연성을 제기했는데, 세월호 참사 당일 의무실에 있었던 신보라 전 의무장교는 청와대에서 드레싱이 사용된 것에 대해 기억이 나지 않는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제이티비씨가 보도했습니다. 이천십삼 년 당시 대통령 박근혜는 삼성동 주민들이 선물한 진돗개 두 마리와 함께 청와대에 입성했습니다. 그런데 이 모습은 알고 보니까 잘 만들어진 기획상품이었습니다. 당시 대통령 취임 준비위원회 관계자의 부탁을 받은 한 삼성동 주민이 진돗개를 선물한 것입니다. 대통령 취임 준비위원회 내부에서는 호남 출신 주민이 전남 진도의 진돗개를 영남 출신 박근혜에게 선물하면 좋은 그림이 나올 것 같다, 이런 취지의 아이디어가 나왔다는 것입니다. 위원회 관계자는 호남 출신 삼성동 주민에게 이런 뜻을 알리고 이 주민은 동참한 것입니다. 동아일보가 보도했습니다. 서울 삼성동 주민들은 박근혜의 지지자들이 동네에서 집회를 하는 통에 시끄럽고 불안해서 못 살겠다, 이렇게 성토합니다. 박근혜 지지자들이 욕설을 퍼붓고 폭력을 휘두르며 게다가 술에 취해 난동을 부린다는 것입니다. 지지자 일부는 지나가던 초등학생들에게 기자들은 총으로 쏴도 괜찮다, 이런 막말을 늘어놓기도 했습니다. 사 년 전 청와대로 향하는 박근혜를 뜨겁게 격려했던 동네는 그야말로 옛말이 됐습니다. 삼성동 주민들은 박근혜 정부의 성공을 염원했던 원조 친박이었을 텐데 싸늘하게 돌아섰습니다. 세계일보 보도였습니다. 검찰 특별수사본부에 따르면 이천십사 년 오월 한 투자자문사가 우병우 전 민정수석의 가족회사 정강에 억대의 자금을 송금했습니다. 이 시기는 우병우가 민정비서관으로 청와대에 들어간 때입니다. 이에 따라 검찰은 이 투자자문사 서모 대표를 소환 조사했는데, 서모 대표는 우병우가 변호사 시절 변론을 맡았던 한일이화라는 회사의 사외이사를 지냈습니다. 앞서 한일이화 유모 회장은 배임과 조세범죄 처벌법 위반 혐의로 불구속 기소됐습니다. 이천십사 년 유모 회장의 변론을 맡은 변호사는 바로 우병우였습니다.
동아일보 보도였습니다. 알고 보니까 잘 만들어진 기획상품이었습니다. 당시 대통령 취임 준비위원회 관계자의 부탁을 받은 한 삼성동 주민이 진돗개를 선물한 것입니다. 대통령 취임 준비위원회 내부에서는 호남 출신 주민이 전남 진도의 진돗개를 영남 출신 박근혜에게 선물하면 좋은 그림이 나올 것 같다. 이런 취지의 아이디어가 나해 난동을 부린다는 것입니다. 지지자 일부는 지나가던 초등학생들에게 기자들은 총으로 쏴도 괜찮다. 이런 막말을 늘어놓기도 했습니다. 사 년 전 청와대로 향하는 박근혜를 뜨겁게 격려했던 동네는 그야말로 옛말이 됐습니다. 삼성동 주민들은 박근혜 정부의 성공을 염원했던 원조 친박이었을 텐데 싸늘하게 미용 시술을 받았을 개연성을 제기했는데 세월호 참사 당일 의무실에 있었던 신보라 전 의무장교는 청와대에서 드레싱이 사용된 것에 대해 기억이 나지 않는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제이티비씨가 보도했습니다. 이천십삼 년 당시 대통령 박근혜는 삼성동 주민들이 선물한 진돗개 두 마리와 함께 청와대에 입성했습니다. 그런데 이 모습 왔다는 것입니다. 위원회 관계자는 호남 출신 삼성동 주민에게 이런 뜻을 알리고 이 주민은 동참한 것입니다. 동아일보가 보도했습니다. 서울 삼성동 주민들은 박근혜의 지지자들이 동네에서 집회를 하는 통에 시끄럽고 불안해서 못 살겠다. 이렇게 성토합니다. 박근혜 지지자들이 욕설을 퍼붓고 폭력을 휘두르며 게다가 술에 취해 세월호 참사 당일 청와대 의약품 불출 대장에서 드레싱이 사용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드레싱은 상처난 부위를 소독하고 이를 테이프 등으로 덮는 것을 말하는데요. 앞서 박영수 특별검사팀은 세월호 참사 다음 날 박근혜 얼굴에 주삿바늘 자국을 확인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세월호 참사 당일이나 전날